오늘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, 여러분 한 번만에 건강해집시다. 얼마 전에 저희 병원에서는 십사 주년 행사를 했습니다. 어떤 한 직장에 내가 십사 년간 다녔다고 상상을 해봅시다. 이 직원에게 휴가를 주는 겁니다. 십사 박 십오 일 특별 휴가입니다 라고. 그래서 아싸 십오 일 여행 간다. 이제 우리 상상해 봅시다. 여러 번 비행기를 갈아타는 게 아니라 한 번만에 저는 여행을 하고 싶습니다. 직항을 원하는 거죠. 조금 더 비싸더라도. 기대하고 탔는데 저희들이 편안하게 모시겠습니다 이렇게 하고서는 직항기에 해당하는, 즉 한 번에 갈 수 있는 금액에 해당하는 아주 많은 금액을 받아놓고서는, 근데 한 시간쯤 지났나? 내리세요. 벌써 도착했어요? 라고 했더니 아니요, 내려서 다른 걸로 갈아타야 됩니다. 음, 원래 이런 거구나. 그래서 잠시 기다렸다가 또 비행기를 새로 타고 또 가는 거죠. 계속 반복하는 거죠. 그러면 도착할 때쯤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? 하지정맥류 치료도 여러분이 비행기를 타고 가시는 거랑 마찬가지입니다. 예전에 기술이 없었을 때는 비행기 경유하듯이 그렇게 여러 번을 치료받으셨어야만 하지만, 이제는 단 한 번에 가는 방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. 오십 년 전에는 아주 좋은 비행기가 없었고, 그런데 요즘 세상은 다릅니다. 한 번에 갑니다. 예전에는 의료기술이 그렇게 발달하지 않아서 한 번에 치료해드리기가 힘들어서 한 번 하고 다음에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. 그런데 이제는 의료기술이 눈부시게 발전했죠. 심지어는 요즘은 로봇을 이용해서 치료를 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의학 교과서는 계속 바뀌게 되는 겁니다. 하지정맥류도 이제는 너무 기술이 좋아졌기 때문에 일 년, 이 년, 삼 년이 지나더라도 재발되지 않는다는 연구 결과들이 정말 정말 많이 이제 쏟아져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그런 걱정 없으셔도 됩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죠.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건강이라는 목적지에 단 한 번만에 도달하실 수 있게끔 일 등석으로 모시는 건강 비행기의 기장 청맥병원 박용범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